오늘도 역시나 지붕 뒤에서 잠복 근무 중이었는데 낚시꾼으로 위장한 좀도둑이 보였습니다. 바로 달려가서 체포를 했죠. 미안. 하, 시작부터 반말이네요. 생존규칙 제이 조 위반입니다. 미안해. 뭐가? 나와주라. 히읗 히읗. 아직 상황 파악이 덜 된 상대방. 좀도둑이 말이 짧네? 죄송합니다. 드디어 대화가 좀 통할 것 같습니다. 뭐가 죄송한데요? 집에 들어와서 죄송해요. 알면서 왜 들어왔는데요? 으엥. 롱빈터에선 울어도 소용없습니다. 궁금해서 들어왔어요. 궁금하면 좀도둑질해도 되는 거예요? 뉴비인데 좀 봐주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등장한 뉴비 방패. 초보는 초보고 좀도둑은 좀도둑일 뿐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면 군생활, 아니 롱빈터 생활 끝나나요? 십 년 전 군대에서 당하던 스킬만은 절대 사용하고 싶지 않았지만 자꾸 변명을 하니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살려주시면 다음부턴 착하게 살게요. 드디어 제가 원하던 답변이 나오는군요. 참회는 자신이 지은 죄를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법. 때론 갱생의 여지가 있는 범죄자를 포용하고 믿어줘야 합니다. 원래 석방시켜주면 백팔십 도 돌변해서 욕부터 박는 사람이 대다수라 그럴 줄 이미 알면서도 풀어주는 건데 이분은 나와서도 정중한 태도를 유지해서 마음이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그래서 순백의 두부 대신 백어를 챙겨드렸죠. 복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정말로 뉘우친 것 같은 출소자를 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회는 예술이다. 롱빈터 오 화 참회의 숲. 울타리를 들고 감시 중이었는데 뭔가 수상해 보이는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역시나 근질거리는 손을 참지 못하고 가방을 훔치기 위해 돌진하는군요. 딱 보니 일타 쌍피각이었는데 아쉽게도 가방이 하나뿐이라 한 분은 뒤로 물러났습니다. 뭐 크게 상관은 없으니 갈색티부터 체포해줍니다. 일단 가볍게 통성명부터 하려 했는데 녀석의 생각은 조금 달랐나 봅니다. 항구 주변을 수호하는 중립포탑에 두드러 맞는 걸 보면 말이죠. 살려줘. 감히 공격하려 했던 것도 모자라 생존규칙 제이 조까지 위반하다니 녀석을 좀 더 강하게 몰아붙여야겠습니다. 당신 뭐야? 털려고 한 게 아니라 뭐가 있길래 뭔가 하고 왔습니다. 흑흑. 변명 필요 없습니다. 참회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하니까요. 뭔가 있으면 아무 집이나 들어가도 된다 이 말씀이요. 집인지도 몰랐어요. 허허, 내 집은 집도 아니다. 이거 이거 실수하시는구려. 계속된 변명이 오히려 자신을 궁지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토끼 같은 친구가 있습니다. 토끼가 아니라 도끼 든 친구인 것 같지만 일단 면회 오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친구를 위해 해줄 말씀 없소이까? 친구야, 어째서 그런 일을. 거보시오. 친구분도 당신의 죄를 다 타고 있지 않소. 아무리 거지라도 그렇지 장발장도 가방은 안 털겠다. 자신을 편들어줄 거라 생각했던 친구의 따가운 일침에 몸둘 바를 모르는 갈색티. 그래도 친구분은 뭐가 문제인지 아는 것 같아 가까이에 가서 대화를 나눠보려 했는데 이걸 빠져나가다니. 롱빈터에서 크게 될 사람이네요. 보석금은 가져오셨어? 역시 눈치가 굉장히 빠릅니다. 허허, 이건 보석금이 너무 짜구려. 그런데 갑자기 제 집 울타리를 장작처럼 패기 시작한 노란티. 즉흥 연기로 재물손괴죄를 저지른 범죄자를 유도해봤지만 아쉽게도 도망가버렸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면회도 완전히 차단해야겠군요. 재빨리 집에 들어가 울타리를 챙겨줍니다. 응? 교도관이 자리를 잠시 비운 틈에 탈옥을 도우려던 노란티가 형장의 이슬로 사라져버렸습니다. 뻘쭘한 갈색티도 순간이동해버렸고요. 꽤나 정중한 분들이라 마지막에 죄송합니다 한마디만 했어도 풀어드리려고 했는데 결국 교화의 실패에 뭔가 씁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더 많은 중생들을 구하기 위해선 뭔가 새로운 장치가 필요해 보였죠. 참회의 숲 네, 이것은 지금 당장은 단순한 표지판일 뿐이지만 앞으로 아이템을 훔치기 위해 스스로 막다른 곳에 몰린 범죄자들을 구원하는 그런 장치로 사용될 겁니다. 잠시 집에 들어가 있던 사이 멀리서 가방을 훔치기 위해 뛰어오는 사람이 보였습니다. 제가 입구로 막아서고 있는데도 도둑질하느냐 정신이 없군요. 뒤늦게 상황 파악을 해보지만 그곳은 막다른 길입니다. 자네는 누구인가? 그런데 돌아오는 답은 였습니다.
깜찍이.
우리 집에 왜 깜찍이가 있지?
깜찍하니깐.
아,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죠. 이거 글씨 읽어보세요.
깜찍의 숲.
아무래도 지금은 대화보단 혼자 천천히 생각할 시간을 좀 줘야겠습니다. 폐관 수련을 돕기 위해 문을 닫고 잠시 자리를 비켜줍니다. 십 초 후 다시 찾아간 수련장.
너무해.
반성했어.
응.
하, 좀도둑이 말이 짧네요.
깜찍이 반성해 또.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잠시 후 다시 찾아간 수련장. 죄인 말해버...
살려줘.
옹? 멀리서 채팅 소리가 들리길래 가봤더니 혼자서 옹달샘이라 끝말잇기 하는 깜찍이를 보며 할 말을 잃었습니다. 죄가 장난이지? 넌 매사가 장난이지? 깜찍이는 잔소리가 듣기 싫었는지 자리를 피해버렸습니다. 참회의 길은 정말 멀고도 험하네요. 그 후 꽤 오랜 시간이 지나고 도감을 보던 중이었는데 수련장에 들어가는 파란티가 보였습니다. 재빨리 들어가 울타리를 설치하고 독채를 만들어줬죠. 이번엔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야겠습니다. 무엇을 잘못했나요? 키읔 키읔이라? 몰라 몰라라? 깊게 생각해보세요. 무엇을 잘못했나요? 크크크크 컨셉 무엇? 이거 말로 해서는 안되겠다 생각하던 중이었는데 여기 온 자체가 잘못인 것 같습니다라며 조금 중의적인 이야기를 하는 상대방. 당신은 아이템을 잃은 주인장의 슬픔은 아랑곳하지 않고 낼름 가방을 주워 먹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곳에 갇힌 겁니다. 탐욕이 당신을 거기에 가둔 거예요. 이거 처음 하는 거라 잘 모름. 가방이 어딨음? 아무래도 다중인격이 아닌가 싶은데요. 갑자기 어디선가 구걸꾼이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구걸하러 왔는데 일단 파랑이의 참회가 먼저이기 때문에 옆에 있는 울타리를 뜯어 입구를 막고 표지판으로 데려가 여기 뭐라 쓰여 있는지 읽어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참회의 숲 크크크크크. 좀도둑님 참회하십니까? 네, 모르고 들어온 제 잘못입니다. 끝까지 진짜 잘못은 인정하지 않고 이곳이 함정인지 모르고 들어온 자신을 탓하는 파란티를 보며 엎드려 참회받기라도 하고 싶었습니다. 참회합니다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참회합니다. 그럼 풀어드리지요. 이렇게 사람 풀어주기가 어렵다니. 그래도 기왕 석방시킨 거 뭐라도 챙겨주고 싶어서 조리된 해독 대구를 가지고 나왔는데 착하게 살겠습니다라 외치며 떠나가는 파란티. 끝까지 쫓아가서 붙잡고 해독대구를 떨구려는 순간 실수로 제가 먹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삼월 삼십일일에 녹화한 영상이라 이때는 저도 뉴비였거든요. 어쨌든 작별 인사를 마치고 돌아가려 하는데 아까 봤던 구걸꾼이 집까지 쫓아왔습니다. 백 원만요. 백 원만 부탁드려요. 아쉽지만 저는 자선사업가가 아닙니다. 가방 안에 넣어둠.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저기 가면 탐욕이 가둔다면서요. 믿거나 말거나. 음... 돈이 될 아이템을 조금 넣어놨소이다. 뉴비를 위한 소소한 선물이랄까. 님도 저 죽일 거죠? 예끼! 탐욕이 당신을 가두는구려? <laughs> 이크 에크 이크 에크. 솔직히 이건 개억제인 것 같아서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내보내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가위바위보 중 하나를 내시오. 자, 하나 둘 셋! 가위!
가위, 가위,
일, 이, 삼, 가위! 이러다 날 셀 것 같아서 그냥 내보내드렸습니다. 조심히 가시오!
냉.
그런데 잠시 후 돌아온 상대방, 이번엔 욕이라도 하나 싶었는데 드릴 게 이거밖에 없어요. 아니 이곳은 조리된 농어와 송어? 당신은 정말 착한 사람이라 말씀드리려 했는데 그렇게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의 착한 마음씨에 감동받은 저는 앞으로 더욱 열심히 참회의 숲을 운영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이런 다짐 또한 남의 것을 훔치려고 스스로 감옥에 들어가는 좀도둑들의 번뇌와 조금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 후 수많은 사람들이 참회의 숲을 방문했지만 깨달음을 얻은 중생은 극히 일부였거든요. 나중에 또 보자라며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 사라진 어떤 분은 정말로 돌아와 한참을 뚱땅거리시더니 참회의 숲 옆에 집을 지은 다음 저를 골탕 먹이기 위해 포탑을 설치하셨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포탑의 원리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다양한 영감을 받게 되었지만 뭐 어쨌든 처음엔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또 다른 어떤 분은 좀도둑 잡았다 라는 말에
뭐가 도둑임? 이거 시체 있으니 먹는 게 당연하지. 너는 살인마네?
라며 오히려 큰 소리를 쳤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제 사유지라는 말에 열릴 때까지 나갔다 와야겠다며 사라지셨고, 그 후 곧바로 체포되신 또 다른 분은 감금되고 이 분 동안 아무 말씀도 없으시다가 탈옥을 도와주려던 분이 중립포탑에 두드려 맞고 저한테 쫓겨서 달아나버리자 애미 터질년 애미 터진 년이네 저거라며 패드립을 날리셨습니다. 에휴 씨발, 조선놈들 서버에서 게임 키면 안 되는 거였는데 자신이 도둑질하다가 잡혀놓고 갇힌 지 오 분도 채 안 돼서 감히 패드립에 나라까지 들먹이다니! 뭐라고? 나 묻는 저의 말에 라 패드립을 받고 접속 종료하는 그를 보며 빨간 가방만큼은 절대 풀어줘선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님이 터졌다고.
거기에 도둑질은 당연하다며 열릴 때까지 나갔다 와야겠다고 큰소리 뻥뻥 쳐놓고 다시 접속해 끝까지 반말 찍찍하는 하얀 가방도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아침이 되고 잠깐 방심하고 문을 연 사이 때마침 재접속해서 빠져나가려다 이번엔 독방에 갇히게 된 빨간 가방은 그새 친해진 동기가 숙제하러 간다고 떠나자 한참을 혼자 뺑뺑 돌다가 완전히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그리고 숙제를 마치고 돌아왔더니 혼자 남게 된 흰색 가방은 죽기 전까진 안 보내주실 것 같아요 라는 자신을 도와주러 오신 분의 말씀을 듣자마자 라며 끝까지 깽판을 쳐보지만 물론 어림도 없었습니다.
다 버리고 죽어야지
제가 먹으러 가면 그만이니까요. 결국 슬퍼하는 조력자분을 뒤로한 채 라는 유언을 남기며 자살을 선택한 흰색 가방.
그냥 죽어야지
이제 와서 쿨하게 죽는 척하기엔 이미 갇힌 지 한 시간이 지난 뒤였습니다. 그 후 다시 돌아온 흰색 가방은 저한테 복수하기 위해 찾아왔다가 자신이 갇혔던 곳에 그대로 또 감금되었습니다. 뒤늦게 라 말해보지만 무지 당황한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또 속겠냐? 햄버거 안 좋으면 그냥 죽어야지.
한 시간 동안 가방 안에 잡템만 있는 걸 봐놓고도 끝까지 정신승리하는 그의 모습이 이제는 애잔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결국 모든 미션을 완료했습니다. 물론 복수심에 불타오르는 흰색 가방의 집착은 계속되었지만요. 핵쟁이를 목격하신 분을 찾는다면서 뜬금없이 빈집털이를 하는 파란티를 체포했더니 또 다른 분이 마치 동물원 구경이라도 온 것 마냥 겁도 없이 우리 근처로 접근했다가 똑같이 사육장 안에 갇힌 동물 신세가 되었는데요. 중립포탑이 있는 줄 모르고 탈출하려다 죽길래 우리 안을 청소할 생각으로 살짝 설레던 와중 멀리서 물음표를 치며 달려오는 사람이 보였습니다.
이 노란 티 이상한 사람임. 님 멀리 가서 이 사람 죽이세요.
역시나 포기를 모르는 흰색 가방. 하지만 집착난 말만 철석같이 믿고 전기톱을 든 순진남은 중립포탑에 참교육을 당해버리고 저는 그의 아이템을 맛있게 먹은 뒤 앙 잘 먹었당 이라며 배를 두들겼습니다.
와씨 진짜 너 언제가 복수하러 올 거임?
도대체 저놈의 복수는 언제쯤 하려는 건지. 기왕 이렇게 된 거 복수하는 기분이라도 내게 해주고 싶어서 일부러 입구가 막혀 못 나가는 척을 해봤더니 이라 말하는 김복수.
너도 감금
감금 같은 소리 하네. 여긴 내 구역이다. 뭔가 갑자기 신나하는 게 꼴보기 싫어서 연기를 그만두고 반대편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사화 때 분노의 파랑이처럼 입구를 막으려고 뛰어오는 흰색 가방. 그런데 문 앞에서 멈칫하다 원위치하는 걸 보니 아무래도 감금 트라우마라도 생겼나 봅니다.
개뚜라이 정신병자 새끼야. 문 좀 열라고 크크.
자기 때문에 사람이 두 명이나 죽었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욕이나 싸지르는 파란티! 녀석의 흥분이 가라앉을 때까지 잠시 자리를 피해줘야겠네요. 대충 템 정리를 마치고 나왔는데 둘 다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습니다. 드디어 좀 조용해지나 싶었는데 쉴 새 없이 몰아닥치는 좀도둑들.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하려 했더니 아우씨 깜짝이야! 갑자기 집안에서 재접속하는 또 다른 좀도둑. 도대체 이 안에 몇 명이 갇혀있는 걸까요? 참회합니다. 한마디면 진작에 풀려났을 텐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그 와중에 다시 접속 종료를 하는 노란 가방을 보며 그야말로 집반 도둑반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문단속을 하느냐 중간에 있는 통로만 열어둘 수 있겠군요. 그런데 가방을 설치하고 집에서 나와보니 익숙한 가방색이 보였습니다. 행동 패턴이 딱 봐도 김복수인 것 같은데 이 지긋지긋한 김복수!
복수다.
처음엔 마지막 하나 남은 입구로 막고 서 있어서 이번 복수는 살짝 골치 아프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반대편 문을 열고 나가자 라고 절규하는 걸 보고 도대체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 살짝 현타가 왔습니다.
안 돼!
이제는 차라리 연기라도 해서 쫓아내는 게 서로가 집착에서 벗어나 편해지는 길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열고 들어가면 그만인 제 집 문 앞에서 갇힌 다음 빙글빙글 돌며 장단을 맞추다 킬 명령어를 사용했습니다.
나를 가둔 죄.
복수야, 이제는 집착에서 벗어나 행복해야 한다. 물론 빨간 가방 너는 스스로 죽거나 서버가 초기화될 때까지 계속 참회해야겠지만 말이야. 그 후 참회의 숲에선 살려달라고 비명을 지르는 사람들이 마치 도깨비불처럼 잠시 나타났다 사라지고 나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졌다고 한다. 끝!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